오케이, 궁금해서 들어왔어? 자, 그럼 1분만 말할 테니까 잘 들어봐. 쿠키런 킹덤은 캐릭터 파워 인플레도 심하고 과금 유도도 심하고 컨텐츠 개발 속도가 느린 단점을 가지고 있어. 내가 기획자가 되기 전 유저 시점으로 봤을 때 망겜트리의 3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그래도 안 망할 것 같아. 왜냐? 쿠키런 킹덤은 이미 성공 궤도에 오른 게임이기 때문이지. 리니지를 봐. 유저들에게 냉담한 게임의 평가를 받아도 매출 순위에서 1위를 빼앗긴 적이 없어. 아무리 욕을 해도 남아있을 사람은 남아있고 지를 사람은 지른다는 거지. 쿠키런 킹덤도 이런 이유와 비슷하게 오래 갈 것이라고 생각해. 모바일 게임의 수명은 상위 1%의 과금 유저들에게 달려있어. 내 생각에는 이렇게 흥행에 성공한 게임은 핵과금 유저들만 남아서 경쟁하는 상황이 아니면 게임의 재미와 그 안의 문제점과 별개로 굉장히 오래 간다고 생각해. 그래서 개발사는 무, 소, 중 과금 유저들이 욕을 하고 떠나도 기본적으로 게임이 재미있고 캐릭터의 개성이 돋보이는 게임이기에 이벤트와 광고를 통해 유저를 다시 유입시킬 수 있어. 핵과금 유저는 과금 유저를, 과금 유저는 무과금 유저를 밟으며 재미를 느끼면 흥행도 유지되는 거지.